총규모 이십사억, 총 우승상금 삼억 육천을 놓고 세계의 모든 선수들이 출전하는 북해신역배 세계바둑 오픈 삼십이 강전입니다. 한국의 신진서, 중국의 황진이안의 대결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황징위안 선수는 중국 랭킹 백일 위고요. 갑조보다는 을조에서 주로 뛰는 선수예요. 이번 대회 파란을 일으키면서 예선을 뚫고 또 육십사 강전도 승리를 거두고 지금 삼십이 강까지 진출했습니다. 자, 세계 랭킹 일 위 신진서 구단과 중국 랭킹 백일 위의 황징위안. 황징위안 선수는 천구백구십구 년생이고요. 한 살 차이 납니다. 신진서 구단과는. 자, 요 대결 첫 수부터 한번 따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돌을 가린 결과 신진서 구단의 흑번으로 대국이 시작이 됐습니다. 자, 신진서 구단은 흑을 잡으면 누구랑 두어도 만만치 않다라는 그런 인터뷰를 했었어요. 그런데 오늘 흑을 잡았습니다. 그게 무슨 얘기냐면 흑이 덤이 일곱 집 반이니까 좀 불리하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흑을 잡으면 누구랑 두어도 에, 만만치 않다라는 얘기를 했어요. 이 바꿔 말하면 내가 백을 잡으면 누구랑 둬도 이긴다라는 또 그렇게 해석이 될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런데 오늘 신진서 구단이 흑을 잡았고 바로 삼삼 뛰어 들어갔습니다. 신진서 구단 요즘에 요 삼으로 삼삼 뛰어 들어가는 걸로 재미를 보고 있죠. 자, 이쪽을 두니까 바로 걸치고, 이 형태는 진짜 한 나온 지 한 칠십 년 됐는데 에이아이 시대에도 이 정석은 많이 나와요. 에이아이 시대에도 요 정석 그대로 나오고, 여기서 백이 이제 이렇게 이런데 그냥 벌리면 무난한데, 어, 걸쳐갔습니다. 이러니까 협공을 했고, 아무래도 흑은 좀 적극적으로 둬야죠. 이렇게 붙여 늘고 삼삼을 파고 이렇게 정리가 됐습니다. 많이 나오는 정석이죠. 그리고 이제 여기 다가왔죠. 이제 뭐 이런 자리도 좋지만 이거는 이제 그 이건 큰 자리가 아니라 여기를 뺏기는 순간 세 점이 공격을 당하잖아요. 그래서 유명한 바둑 격언 중에 큰 곳보다는 급한 곳. 그렇죠. 그래서 급한 곳을 두는 게 맞습니다. 급한 곳을 지켰고, 예, 신진 선수 서두르지 않습니다. 여기 침착하게 지켜놓고 백이 벌려뒀고요. 그리고 삼삼을 또 팝니다. 신진서 구단 오늘 삼삼을 두 번째 팠어요. 그리고 이제 치받고 여기를 넘어가니까, 젖혀가니까 여기서 이제 백이 그냥 늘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진행이 되고 아마 백, 흑이 이제 뭐 어깨를 짚거나 이런 데 들여다보거나 이런 식의 진행이 됐을 텐데, 황징위안 선수가 여기서 이걸 젖히고 바로 끊어, 아니, 이 단을 젖혀서 막아버렸습니다. 요, 여기를 막은 거죠. 이건 이제 끊어서 이거는, 이거는 크게 안 되죠. 이러니까 여기를 끊어놓고 중앙을 끊은 다음에 이렇게 따냈습니다. 자, 요 정석에서 하나 알아야 될 거는 흑이 여기서 이쪽을 끊으면 안 되냐. 이제는 되지 않습니까? 이걸 끊는 거는 때려서 여기가 때리는 수가 되니까. 물론 백이 단수 치고 젖히면 요게 패 모양이 있긴 하지만 이거는 흑이 둘 수 있어요. 백이 한 번 더 둬도 패기 때문에 이건 흑이 안 나쁩니다. 그런데 이거는 이렇게 두면 지금은 그냥 때려요.
여기를 그냥 때립니다. 그리고 이렇게 때리면 이게 원래 부분적으로는 흑이 원래는 좋아요. 그런데 배석, 바둑은 이 기존 배석이 되게 중요하잖아요. 지금은 상변보다는 좌변이 지금 메인이에요. 여기가 그 어떻게 보면 여기가 노른자위, 예, 금싸라기 땅이기 때문에 지금은 위치상, 배석상 이건 백이 좋습니다. 이해가 되시죠? 그래서 신진서 구단도 그냥 중앙을 끊고 때린 겁니다. 정수고요. 백이 이제 축으로 잡았습니다. 자, 그러니까 이제 어깨를 짚어서 또 바로 삭감 들어가죠. 최근에는 그냥 굉장히 타이트하게 수두를 두죠. 흑이든 백이든. 백도 여기를 붙이고 이 단을 젖히니까 계속 이 단을 젖히고요. 계속 강하게 키워가고 그 다음에 호구를 쳤습니다. 현재 이게 축이 안 되기 때문에 손을 뺄 수가 있는 거죠. 들여다보고 날일자 두니까 중앙으로 진출을 하고요. 그리고 이제 큰 자리를 벌리니까 흑도 여기를 뒀습니다. 자, 이거는 왜 두는 거냐면 갑자기 왜 끝내기를 하냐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이걸로 만약에 이런 데를 두잖아요. 그러면 여기가 있어요. 여기. 이거는 항상 알고 계셔야 됩니다. 막을 때 여기 두면 일로 넘어가고 일로 두면 이쪽으로 두면 이렇게 넘어가서 이게 아주 커요. 집도 크지만 넘어가는 순간 흑이 곰마가 되기 때문에 여기는 항상 받아야 됩니다. 그래서 흑이 보통 요렇게 받거나 요쪽으로 받거나 또는 실전처럼 이렇게 받는 겁니다. 아셨죠? 끝내기가 아니고 급한 자리예요. 자, 이러니까 실전에 여기를 뒀죠. 그러니까 백도 입구자로 뒀고요. 하나 나가놓고 이것도 좀 설명을 해야 되는데 축이에요. 지금 축인데 여기 쳐도 축입니다. 축으로 잡히거든요. 근데도 왜 나간 거냐? 응수를 물어본 겁니다. 만약에 이렇게 단수를 치면 축머리가 되잖아요. 지금 이쪽에 어딘가 오는 게 다 축머리가 됩니다. 이런 식으로 붙여서 넣는다거나 하는 게 다음에 나갈 수가 있으니까 어떻게 두는지 물어본 거예요. 그런데 황진이야는 축머리 당하는 게 싫으니까 장문으로 잡았단 말이에요. 그럼 그래도 손해 아니냐? 아닙니다. 이거는 나가놓으면은 나중에 여기를 끊는다거나 이런 데를 끊었을 때 수가 나는 맛이 있어요. 지금 이거 치면 이거 나가는 게 있잖아요. 예, 지금, 지금 당장은 이렇게 크지가 않으니까 지금 결행을 안 한 거지 맛이 나쁘죠. 일로 끊을 수도 있고. 그래서 이거는 흑이 손해가 아닙니다. 예, 신진서 구단의 절묘한 응수타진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만 해놓고 다시 한 칸을 띄고요. 그리고 백도 한 칸을 띄니까 사실 여기서가 굉장히 의외였어요. 당연히 이 자리를 늘어서 둘 줄 알았는데, 왜냐면 지금 백돌이 여기 한 칸이 와서 이게 지금 축이 돼요 지금. 당연히 여길 둘 줄 알았는데 여기 두고 뭐 백이 이런 식으로 두면 한 칸 여기까지 지켜버리거나, 지금 이게 사실은 보통의 진행이고 인공지능도 여기를 추천했어요. 그런데 신진서 구단은 여기를 쳤습니다. 이게 축인데도 이러고 여기 한 칸 뛰는 수를 선택했어요. 그러니까 이거 빵 때림 주는 것보다 이게 연결하는 게 두텁다라고 본 겁니다. 자, 그런데 이제 인공지능 평은 그렇게 좋진 않았어요. 약간 떨어졌는데 여기서 황징위안 선수가 너무 기분이 좋았는지 이걸 그냥 빵 때렸는데 이게 문제였습니다. 지금 현재는 축이 돼 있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굳이 때릴 필요가 없고 어딜 뒀어야 되냐면 여기를 뒀어요. 여기. 이 자리가 눈에 안 보이는 굉장히 좋은 자리였습니다.
여기를 안 둔다고 해서 백이 끊기거나 하진 않는데 실전에는 여기를 그냥 때렸다가 이 자리를 눌림당하니까 굉장히 아팠어요. 이게 선수로 이 자리를. 그래서 이 자리에서 여기를 뒀으면 당장은 축이니까 흑이 축머리를 쓰기도 애매합니다. 이건 그때 때려도 돼요. 뭐 이렇게 한 칸 뛰거나 때려도 큰 문제가 없습니다. 이 황징위안 선수가 이렇게 두었으면은 확실히 여기서 백이 포인트를 따는 거였는데 너무 좀 만족했어요. 예, 근데 이거 쭉 당하니까, 그리고 막상 한 칸 뛰고 여기를 두니까 빵 때렸긴 했는데 이게 아직 못 살아있어요. 그래서 생각보다 백이 좋은 게 없습니다. 자, 그리고 백이 여기서 이제 여기를 이어놓고 하나 나간 다음에 이 는수는, 이 수는 좋은 수입니다. 지금은 끊는 거는 요 젖혀 있는 걸 역으로 당하기 때문에 너무 아파요. 예, 끈, 이러고는 여기 지켜버리면 별게 없습니다. 그래서 여기 느는 건 정수였고요. 자, 여기서 원래 흑이 이걸 잇는 게 굉장히 두터운 자리인데, 이러면 이제 백이 뭐 중앙으로 나가든가 이런데 한 칸 뛰거나 이렇게 진행이 되면 그냥 지금부터의 바둑인데, 신진서 선수가 여기서 거의 노타임으로 여기를 붙여버렸어요. 여기를 붙여서 이제 이 젖히면 계속 이 단 젖혀서 이, 이 빵 때려져 있는 백을 공격하겠다는 뜻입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황징위안 선수가 안 받고 여기 일단 끄는 수가 굉장히 좋은, 예, 반발이었고요. 자, 그리고 이제 젖혀가니까 여기를 둬요. 약간 엷어졌죠, 백도. 아, 흑도. 그러니까 그냥은 지키기 그러니까 여기를 하나 젖혀놓고 그 다음에 꽉 이을 때 여기를 연결을 했습니다. 이제 이 백에 대한 공격을 하는 거죠. 흑, 백도 이제 여기를 젖히고 이어서 집으로 굉장히 크고 또 백이 살아가는 데 도움이 됩니다. 자, 지금까지는 이 황징위안 선수가 너무 잘 두고 있고요. 실제로도 이때는 백이 약간이라도 편합니다. 바둑이. 집으로는 지금 뭔가 흑이 불리해요. 흑이 뭔가 해야 됩니다. 자, 여기서 어딜 두냐면 입구자를 가요. 이 입구자는 요 형태가 아직 못 살았잖아요. 이제 뭐 백이 다른 데 두면은 이런 데 입구자나 한 칸 띄어 들어가면 곰마예요. 그래서 이 압박을 한 수인데, 자, 여기서 황징위안 선수가 여기를 끄는 수가 일단 문제의 수였습니다. 자, 이 수로는 어디를 뒀어야 되냐면 이 자리가 가장 좋았어요. 여기. 이거는 이 우변 우하의 백돌도 지키면서 우상의 백돌도 지키는 수예요. 무슨 얘기냐? 여기를 두면 흑이 이런 데를 못 둡니다. 여기 쓱 끼워버리면 이게 다 끊겨요. 때릴 수밖에 없을 때 이렇게 끊어서 연결이 되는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를 두면 흑이 이런 데를 받아야 됩니다. 이런 식으로. 그럼 그때 살아두면 돼요. 이 우, 우하도 살아있고 우상도 살아있고, 그러니까 백은 지금 이, 이 돌들이 다 무사히만 수습이 되면 바둑이 백이 좋아요. 자, 그런데 황징위안 선수가 여기서 여기를 끊거든요.
이게 자체로는 사실 문제가 없는 수인데 지금은 이 빵 때려져 있는 백돌이 못 살아 있잖아요. 흑이 기다렸다는 듯이 단수치고 밀어가니까 갑자기 이쪽 형태가 걸렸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신진서 구단의 이 입구자는요, 미끼예요, 미끼. 끊어와라. 딱 봐도 되게 엷어 보이잖아요, 흑의 형태가. 그러니까 툭 끊었는데 막상 단수치고 밀어버리니까 이걸 계속 나가자니 이렇게 계속 막아버리면 자연스럽게 이쪽 백돌이 너무 위험해지죠. 자, 그래서 여기서 황징위안 선수가 여기를 입구자를 지켰는데 막상 단수를 친 다음에 아, 여기서 사실 육십사 강전 때도 신진서 선수가 빈삼각을 보여주면서 시자양 선수 대마를 다 잡았잖아요. 여기서 또 한 번의 빈삼각이 나옵니다. 바로 이수. 이수가 이 바둑의 승착입니다. 아마도 황징위안 선수는 이 돌이 이렇게 위험하다고 생각 안 한 것 같아요. 어제 육십사 강전을 안 봤나? 예, 시자양 선수 대마 다 죽는 걸 안 봤나 봐요. 여기로 오니까 이게 되게 튼튼해 보였는데 막상 아주 위험해졌습니다. 지금 백이 이런 데를 붙이고 막 살려고 해도 여기 끊어놓고 단수 치면 이게 여기가 옥집이에요. 이게 위아래로 맛보기로 옥집이라 죽었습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결론은 황징위안 선수가 여기서라도 이거 입구자 둔수로도, 예, 여기서 이, 이 장면에서 이 입구자 둔수도 지금도 여기를 붙이든가 해서 이 두 점을 잡히더라도 여기를 살리는 수를 뒀어야 돼요. 지금이라도 먼저. 물론 지금은 백이 좀 괴롭습니다. 모양이. 그래도 여기 뒀어야 돼요. 근데 실전에 이 수가 돌이킬 수 없는 수입니다. 여길 단수치고 이 빈삼각을 당하니까 이 흑이, 이 백이 너무 위험해졌어요. 실전을 보시면 붙이고 뭔가 이쪽을 이제 젖히면 여기도 일로 젖혀서 어떻게 사는 형태를 만들려고 했던 건데 신진 선수가 안으로 젖힌 게 좋은 수였고요. 이거 끊어봤자 몇 발짝 못 나갑니다. 지금은 끊는 것도 되지만 일로 단수치고 막아서 여기는 계속 말씀드리지만 이 모양이 나오면 백이 갈 곳이 없어요. 실전에 여기를 끊었는데 막상 연결하니까 여기를 늘고 꽉 틀어 막으니까 갈 곳이 없습니다. 여기 집이 나도 밑, 이, 이 위에서 두 집이 안 나기 때문에 이 형태가 여기를 둬도 이게 집이 아니에요. 뭐 밀고 뭐 이렇게 찝으면 집이 아닙니다. 옥집이에요. 여기를 젖혔지만 끊으니까 이걸 끄, 여길 끊고 빵 때림을 했지만 기분 좋게 여기까지 다 했지만 여기까지입니다. 더 이상 할 게 없어요. 결국 한 점 때리고 이렇게 돼서 이쪽 돌이 다 죽었습니다. 이 순간 순식간에 바둑이 끝났어요. 그러니까 거의 거의 어제 육십사 강전에 약간 데자뷰예요. 예, 상대만 시자양에서 황징위안으로 바뀌었을 뿐이지 그냥 한 방에 대마가 죽으면서 끝난 거는 너무나도 똑같습니다.
결국은 지금 이, 이 모양에서 결국 황징위안 선수가 이걸 여기 한 칸 띄워놓고 이걸 들여다봤는데 이제는 뭐 황, 이 시장, 시, 신진서 선수가 무리할 필요가 없죠. 이겼습니다. 아, 이건 말 그대로 이겼습니다입니다. 이겼습니다를 선언하면서 이도를 다 수중에 넣으면서 바둑이 끝났습니다. 결국은 이후에도 진행은 많이 됐는데 거의 끝까지 뒀네요. 거의 끝까지 뒀지만 차이가 전혀 줄어들지 않고 신진서 선수의 승리로 끝이 났습니다. 그러니까 이, 이, 이 시장도 그렇고 아, 오늘 황징위안도 선수도 그렇고 너무 뭔가 좀 안일했어요. 신진서 선수가 이렇게 대마를 잡아올 거라 생각 못한 거죠. 여기서 이 미끼 던진 게 엄청 컸, 좋았습니다. 여기 딱 입구자를 둬서 백으로 하, 흑으로 하여금, 그러니까 백으로 하여금 여기를 끊게 만든 다음에 뭔가 엷으니까 이렇게 두고 이 빈 삼각, 예. 여기가 아주 이 바둑의 하이라이트입니다. 이거에 딱 걸렸어요. 실전에도 보시면 이렇게 되고 이때도 사실 단수를 쳤어야 되는데 이걸 단수 치면 이거 나가는 건 호구 쳐서 이거는 사는 형태가 나오거든요. 그럼 흑이 여기서라도 이렇게 쳐야 되는데 물론 이 밑에가 죽으면 이래도 백이 나쁘겠지만 그래도 이렇게 뒀어야 되는데 실전에는 너무 이상해요. 이렇게 두고 딱 끊겨서 뭐 이렇게 죽어서는 뭐 별로 한 게 없죠. 여기, 여기 잡은 걸로는 너무 작습니다. 예, 이 정도로는 도저히 계산이 안 되죠. 이번 대회 신진서 선수가 육십사 강전, 삼십이 강전, 예, 전부 다 그냥 대마 때려잡으면서 <laughs> 승리를 거두고 있습니다. 새로운 대마 킬러의 예, 신진서 구단이 등장한 것이 아닌가 생각이 들고요. 자, 가장 먼저 신진서 구단이 삼십이 강전에 진출하게 됐습니다.